언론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띄우고 있다. 한국은행 총재와 금감원장도 지지 발언을 했다. 마치 그가 한국 경제를 구해낼 것처럼 말이다. 과연 그렇게 기대해도 될까? 그가 권한대행으로서 한 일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것이다. 왜 임명했을까? 탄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다. 왜 세 명 중 두 명만 임명했을까? 자신을 포함한 내란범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다. 최상목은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다. 되도록 오래 하고 싶다. 근거가 있느냐고? 그의 이력과 계엄 전후의 행동을 보면 그렇다. 그는 해병부대를 방문하여 거수경례 사진을 찍었다. 미국 대사와 주한미군 사령관을 만나 한미동맹 노래를 불렀다. 경제계와 중소기업인 신년 할애회에 가서 위기 극복을 위한 단결을 호소했다. 원래 하던 소위 에프사 회의를 매주 하겠다고 호언했다. 경제 안정을 위한 구체적 방안은 없으면서 회의만 한다고 경제가 좋아지겠는가? 이것들이 다 대통령 놀이다. 꼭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안 해도 그만인 일로 소일하고 있다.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 해야 할 가장 시급한 일은 무엇인가? 내란으로 인한 정치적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꼭 필요한 일은 거부하고 있다. 왜 그럴까? 과거에 그가 했던 일과 살아온 과정을 보면 고개가 끄덕여진다. 최상목은 서울대 사법학과 재학 중 행정고시에 합격했다. 독자라는 이유로 입영 전역했다. 사실상 군 면제다. 재무부에 근무하면서 해외에서 석사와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 재정경제부 장관, 비서관 등을 거쳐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 경제금융비서관과 기획재정부 일 차관까지 차근차근 올라갔다. 박근혜 대통령 금융경제비서관 시절 청와대에서 미르재단 설립회의를 여는 등 최순실 국정농단에 관여했다. 국회 청문회에서는 거짓말을 했다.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관여했다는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았지만 석연찮게 기소를 피했다. 이후 몇몇 금융투자회사의 사외이사 등에 머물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윤석열의 대통령직인수위원회 경제일분과 간사로 공직에 복귀했다. 그리고 추경호 후임으로 경제부총리가 되었다. 최상목은 경제수석 시절 탈중국 노선으로 대규모 무역적자를 일으켰다. 법인세 인하 등 부자 감세로 대규모 세수 손실을 불러왔다. 경제부총리가 되어서도 정책은 그대로 밀고 나갔다. 윤석열 정부 경제정책 실패의 가장 큰 책임은 그에게 있다. 최상목은 무능하지만 권력자의 비위를 맞추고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데는 유능하다. 자리만 주면 누구에게나 충성하는 모피아의 전형이다. 최상목이 해야 할 당면 과제는 세 가지다. 첫째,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즉시 임명하라. 둘째, 대통령 체포에 협조하고 내란에 가담한 고위공직자들을 면직하라. 대통령은 체포되어 이미 구속 수감되었다. 체포 과정에서 최상목은 오히려 방해하는 듯한 행동을 했다. 셋째, 대통령 놀이를 그만두라.
내란 혐의를 받는 경찰 간부를 승진시켜 요직에 앉히려 하는 문제로 국회의 경고를 받았다. 최상목은 내란의 공범일 수 있다고 본다. 내란 수괴를 비롯한 주요 임무 종사자들을 보호하고 있으니 의심하는 것이다. 윤석열은 최상목에게 국회 운영비를 끊고 비상입법기구를 위한 예비비를 장만하라고 지시하는 종이를 주었다. 국회가 계엄 해제 의결을 하기 전에 그는 바로 소위 에프사 회동과 재정경제부 간부 회의를 했다. 그러나 국회의 집요한 추궁에도 그는 윤석열의 지시 내용은 절대 읽지 않았노라고 딱 잡아떼고 있다. 하지만 그 회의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멀지 않아 밝혀질 것이다. 최상목이 어떻게 하든 상황은 달라지지 않는다. 내란 진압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우여곡절을 좀 더 겪을 뿐이다. 최상목은 공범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내란 진압에 협조하는 게 최선이다. 그래야 공범이라면 처벌의 무게를 줄일 수 있다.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다. 아마도 계속 내란 수괴를 감싸면서 대통령 놀이로 시간을 보낼 것이다.